버트와 베티는 만났죠. 친구의 결혼식에서 일 년 동안 그들은 유지했는데 장거리 로맨스 연애를 유지했죠. 근데 로맨스, 그 로맨스가 완성됐는데 뭐와 함께 완성했어?
자, 빈,
어, 빈번한 비행기 여행과 그 여러 장의 전화 청구서 가지고 완성된 거죠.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고 전화 많이 했다는 얘기지. 결국 베티는 이주했는데 신시내티로부터 시카고로 이주했지. 베티 버트와 있기 위해서. 그리고 그는 결혼했는데 육 개월 후에 결혼했죠. 둘 다 말했지. 그들이 뭐 가족으로부터 왔다고. 근데 어떤 가족? 그들의 부모님들이, 부모님들이 매우 소통을 잘 하지, 하지 않는 또는 intimate 단어 조심하시고요.
소통,
Intimate
어,
뭐죠? 어, 친근한, 아, 저, 그 친근하지 않은, 친근한 좀 이상한 거예요. 뭐라고 하니, 이거? 친근한 말고, intimate. 정답, 다정다감한? 아무튼, 다정다감하지 않은 그런 부모로 됐던 거죠. 버트와 베티는 결정했죠. 뭐라고 결정했어? 배우게 됐다고 결정했죠. 그들의 부모의 실수로부터. 그리고 만들었는데, 커뮤니케이션을 뭐로 만들었어?
우선,
우선순위 만들었죠. 그들의 관계. 뭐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따금씩 옥신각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드레스, 이 차이를 어드레스 했죠.
옥신각,
어드레스?
아,
다루고 해결했죠. 뭐 하기 전에? 분노가 끓어오르기 전에.
끌어,
그들은 노력했는데 이해하려고 노력했죠. 서로서로의 관점을. 그리고 뭐 할 수 있었어?
도착,
어, 도착할 수 있었죠. 어디에 도착할 수 있어?
타협,
타협에 도착할 수 있었죠. 네, 분사구문이죠? 네, being이 생략된 거고요. 네, 결혼해서 단지 이 년. 그죠? 근데 뭐 했을 때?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됐지? 인터뷰 되어졌을 때 결혼한 지 딱, 딱 이 년 정도 되어서 베티는 표현했는데 뭘 표현했어?
으.
기쁨을 표현했죠. 근데 어떤 기쁨이냐면 그녀가 진정한 나이스한 맨을 찾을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한 기쁨을 표현했고 버트는 여전히 여기기를 그가 럭키하다고 여겼죠. 왜냐하면 사람이 어떤 사람이 베티와 같은 사랑스러운 사람이 그에게 관심을 기울였다는 것에 럭키했다고 느낀 거지. 그죠?